아, 비디오? 사진. 아, 이봐, 핸드폰 줘봐, 핸드폰. 아, 오늘 소나타 파는 친구 핸드폰. 유튜브 들어봐, 유튜브. Korean 쳐봐, Korean.
Korean.
어.
تفضل. لا.
Letter. Korean letter. Korean 문, 글자. 이거 형 앵그리쌤 여기 나오잖아. 구독.
Okay.
여기 형이야, 형. 어, 봤었네. 내 거 봤었네. <laughs> 내 거 봤었네. Brother 줘봐, 유튜브. 핸드폰 줘봐. 유튜브 나올 거야.
اعطيني money.
어.
Money.
<laughs> 줘봐, 유튜브 틀어봐.
<laughs> هذه.
수로 friend이야? 어. 아까 소나타 차 산 친구예요. 소나타. 커팅 된 데도 찾았어요. Nice guy. I think you are nice.
Okay.
어, 내가, 어, 완전 이거 바라시, 바라시.
Avanti يلا.
바, 바라시.
غيرها. one million six.
아, 바라시 one million seven이야? One million seven이래.
one million six براشي now today.
아, today change 됐어? 또 떨어졌어?
آه. one million six.
어, 어, price went down, go down.
آه.
어. 또 떨어졌대, 바라시는. 알았어, 내가 전화할게요.
No سوتشل.
어, 바라시래.
سوتشل لنيا.
어, 바라시.
Okay, thank you.
오케이, 내가 전화할게, 바디.
Bye bye.
오케이. 구, 항상 good price 줘야 돼, good price. Good price 주면.
Cemetery عزاز.
이건 우리 차 아니야. 어.
آه.
Good price 주면 내가 차 계속 줄게.
Okay okay تليفون okay.
오케이. 어, 어, thank you.
Bye bye.
자, 이제 몇 번 거래해봤는데, 만수르, 우리 친한 바이어 만수르 friend이래네요. Friend. 근데 nice합니다. 착해. 자, bye bye. 어, 착한 바이어들. 이렇게 착한 바이어들한테 잘해주면은 이 착한 바이어들은 안 되는 것도 해줍니다. 아까 커팅된 차인데 다들 안 된다고 그랬는데 저 친구가 와서 해줬어요. 그래서 제가 고마워가지고 지금 제너시스도 유튜브로 문의, 문의 오는데, 문의 왔는데 제가 그 차를 주려고. 자, 오늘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차 사는 남자 앵그리쌤이었습니다.